이제 수지 그 도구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그러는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앞에서 embo 실기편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 눈썹 디자인하는 거를 다 보셨을 거예요. 아직 안 보신 분들은 어, 그 화면을 한번 동영상 보시고 어떻게 디자인했는지 한번 보시고 참고로 하시고 이번 영상을 보시면 순서가 맞겠습니다. 네, 수지 도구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 여러분들 영상에 보시면 펜이 나오시죠? 근데 그 수지펜은 그 양면으로 된 펜이 있어요. 한쪽으로는 embo, 또 이쪽으로는 수지펜을 끼울 수 있는 양면 펜대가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보시는 그 빨간 펜 같은 경우에는 양면이 아니고 한쪽 면에만 있어요. 그래서 한쪽 면에만 여러분들이 그 수지 니들을 끼우시면 되는데요. 그 수지 니들 끼우는 거 지금 영상에 나오실 거예요. 그 수지 펜대가 분리가 되는 거거든요. 예. 근데 다 분리해서 끼우셔도 되고, 분리하기 전에 약간 돌려서 그 틈새로 니들을 장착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돌려주세요. 그러시면은 이제 잘 조여지면서 펜을 이렇게 고정을 할 건데요. 어, 근데 여러분들이 흔들리지 않게 한번 사용하실 때, 어, 너무 느슨하게 되지 않게 잘 조여주시고요. 거기에 사용하는 니들은 다양하니까 원피부터 뭐 쓰리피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열여덟 개까지도 다 round 피도 있고 플랫 그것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수지는, 어, 그 펜대 돌리시는 거 장착하시는 거 참고하셔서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저희가 보실 화면은요, 이미 저희가 이제 색소 혼합이 됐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이제 디자인도 이제 앞에서 다 됐다고 생각하고요. embo나 이제 그 머신 그 영상에서 이미 여러분들이 다 보신 거예요. 안 보신 분들은 앞에서 한번 보시면 참고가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상에 보이시는 대로 지금 고무판 시술을, 어, 하고 있는 중인데요. 그 디자인이 이렇게 돼 있으면 여러분들 보통 일반적으로 예쁜 그 눈썹은 어때요? 앞에는 흐리지만 뒤로 갈수록 진해지는 그런 그라데이션이 잘 된 그런 눈썹이 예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앞에서부터 시술하게 되면 잘못하면 앞에가 조금 진하게 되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시술 자체부터, 어, 뒤에서부터 이렇게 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마치 뒤에서 출발점이에요. 그래서 한 삼분의 일 지점까지 달려가서 다시 출발점으로 가서 또 이제 중간까지 달려가고 또 출발점으로 가서 이제는 앞머리까지 가는, 그러다 보면 그 세 등분 했을 때 꼬리 부분은 어때요? 꼬리 부분은, 어, 훨씬 더 진하게 되겠죠? 그리고 앞으로 갈수록 그라데이션이 흐려지게 되겠죠. 그리고 그 대신 그 경계가, 어, 좀 모호해야 돼요. 너무 선명하게 경계가 지면은 약간, 어, 예쁜 눈썹이 안 되니까요.
예, 그래서 어, 뒤에서부터 시술을 이렇게 해 나가시는 방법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가끔가다 한번 지어보시고 지금 현재 그라데이션이 잘 되고 있는가, 어디 부족한 데는 없는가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야 되고요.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화면에서 있는 보신 영상은 그 니들 사용을 아, 편의상 저희가 쓰리피를 했어요. 근데 어, 니들 여러 개를 사용하실수록 여러분들이 좀 편하게 시술하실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가운데라든지 그런 데 약간 면이 넓잖아요. 그쵸? 넓은 면에 할 때는 어때요? 어, 여러 번 찍었을 때 효과적으로 많이 찍히면 좋겠죠. 그쵸? 수지 니들 중에서 한 뭐 라운드 니들 중에 열여덟 개짜리 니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열여덟 개는 넓은 면을 좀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근데 꼬리로 가거나 아니면 이 테두리 부분은 생각보다 좀 디테일하게 가셔야 돼요. 그래서 어, 들쭉날쭉하지 않도록 어, 매끄럽게 돼야 될 때는 아, 쓰리피가 조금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니들 아끼지 마시고요. 니들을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잘 사용하시면 어, 사실은 더 편리하고 그리고 결과물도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영상에서 보신 거는 어, 이제 쓰리피만 사용했지만 여러 가지 니들을 같이 혼합해서 사용하시면 시간을 일단 단축시키는 거예요. 이 수지 니들 하시는 분들이 많이 불편을 호소하시는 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그거는 내가 사용하고 있는 도구가 아, 과연 적절한가, 더 효과적인가, 적합한가 한번 좀 고민해 보시면은 그 답이 나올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아, 여러분들이 어, 디자인 해 놓은 거에서 어, 뭐 여러 가지 니들을 사용해서 다 하신 다음에는 중요한 점은 그라데이션이 매끄럽게 잘 됐는가, 그쵸? 뒤가 조금 선명하고 앞으로 갈수록 경계가 모호하면서 그라데이션이 잘 될 수 있도록 하시면 되고요. 어, 영상에서 보신 그 기법은 어, 이렇게 점묘법처럼 네, 이렇게 스냅을 이용해서 하시면 돼요. 그리고 간혹 들어가지 않는 부분은 뜯기 기법으로 사용하셔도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께 어, 중요한 팁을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그, 근데 여러분들이 보신 그 화면에서는 마치 그냥 이렇게 단순히 점을 찍는 것 같이 보여지실 수도 있어요. 근데 어, 사실은 어, 보다 깊이 있게 들어가 보면 기술적 특징이 있어요. 이 수지기법에서 기술적 중요한 특징은요, 사실은 점을 찍는 것 같지만 그 안에서 살짝살짝 뜯는 거거든요. 뜯어서 그 피부 안에 색깔을 흡착시키는 그런 기술이 바로 수지기법이고, 예, 이 수지기법의 어떤 기술적인 특징들을 여러분들이 이해하신다고 그러면은 보다 수월하고 시간도 단축하고 보다 좋은 결과물을 가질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면서 영상만 어, 보시지 마시고요. 저희 교과서가 있어요. 저희 그 책을 같이 이 부분, 이 파트를 어, 보시면서 이 영상을 보시면 더 도움이 되시고요.
어, 문의 전화가 많이 오시는데요. 어, 새로 오신 비기너들도 많지만 기존에 이미 하고 계신 원장님들한테도 굉장히 많은 문의 전화를 제가 받고 있어요. 그래서 이 교과서와 또 이 영상을 참고하시고, 그리고 보다 나은 기술이 더 업그레이드 되기를 원하시는 원장님들은 저희한테 좀 연락을 하셔서, 어, 아카데미에 오셔서, 어, 직접 배우시고 또 직접 상담을 하신다 그러면, 어, 훨씬 더 수월하고 보다 좋은 기술을, 어, 가지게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여러분들 완성된 그 화면을 보고 계시는데요. 지금 수지기법으로, 어, 한 그 완성된 모습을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화면이 조금 선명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요. 아, 근데 실제 사람한테 하면 보다 더 그 리얼하게 더 효과가 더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다 한 다음에는 색소를 어때요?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역방향으로 주입을 하죠. 그 다음에 아, 충분히 이제 색소가 주입이 됐다 생각하시면, 어, 앞에서 뒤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닦아주시면 되는데요. 그리고 나서, 어, 이제 부족한 부분은 조금 더 시술 필요하시면, 어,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어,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수지기법은, 어, 어떤 경우에 좀 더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지 좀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네, 개 중에는 눈썹 숱이 거의 없는 분들도 간혹 있으세요. 예, 그런 경우에는 이게 사용하시면 좋으신데요. 근데 당일날 콤보 기법을 사용하시면 돼요. 눈썹이 없는 경우에는, 아, 근데 수지 기법으로 그라데이션처럼 바탕 화면을 숱이 있어 보이게 만들고 그 위에 여러분들이 embo로 시술을 하면 그 훨씬 입체적이죠. 어, 뭐 쓰리디다, 포디다 그렇게 하는 게 바로 그런 건데요. 어, 만약에 좀 시간적인 여유가 있는 그런 고객분이라고 그러면은 당일 시술하지 마시고, 어, 그 첫날에는, 어, 수지기법으로 여러분들 화면에 보신 것처럼 바탕으로 그라데이션 하면서 시술을 하시고요. 그리고 일주일 뒤에는 오셔서 embo로 그 위에 시술을 하시면 훨씬, 어, 선이 선명하게 잘 나올 거예요. 어, 근데 저희 기법은 사실 출혈이 전혀 없는 기법이세요. 출혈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어, 딱지도 안 생기고 당일날도 짱구가 아니고 딱지도 절대 안 생겨요. 예, 출혈이 오히려 도움이 안 되거든요. 저희가 이제 지향하는 그런 저희 기법은, 어, 출혈이 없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이렇게 시술을 먼저 하시고 일주일 만에 여러분들이 고객을 다시 만나도 전혀 상관이 없으세요. 근데, 어, 보통은 뭐 한 달 뒤에 리터치하고 그러시잖아요. 근데 저희는 그냥 일주일이나 이 주 간격으로 이렇게 시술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이 콤보 기법을 당일날 조금, 어, 여유가 있으면 하지 마세요 라고 말하는 이유는 뭐냐면요. 그 이제 수지 기법으로, 예, 그죠? 뜯는 기법을 하다 보면 그 미세하게 이, 그 공간이 확보가 돼요. 그러면은 거기 embo로 선을 선명하게, 어, 좀 머리카락 굵기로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게 살짝 퍼지는 그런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아물고 나서 그 위에 일주일 뒤에, 어, embo 시술을 하시면 전혀 무리가 없으세요. 출혈이 없기 때문에 그 상처가 뭐 회복되는 시간이 많이 필요하지 않거든요. 여러분들이 영상 보시는 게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어, 이 영상만으로는 조금 부족할 수가 있는 부분을 교과서와 저희 아카데미에서 직접 만나시면 훨씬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이제 시술이 이렇게 완성되시면 거기에 이제 재생크림 도포하시고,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약속 이렇게 잡고, 어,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보신 거는 수지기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